호 씨, 어떻게 잡았냐? 이것이 키보드의 힘?
아이템 상점에서 크리에이터 후원에 드림스케치를 입력하면 드림스케치에게 맛있는 바나나 우유를 사줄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드림스케치입니다. 어제 새로 산 마우스패드를 보여드렸었죠? 마우스패드에 이어 또 사버린 물건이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ROCCAT MAGMA Mini gaming 키보드입니다. 원래는 tenkeyless 키보드를 사용하고 있었는데 마우스패드가 넓다 보니 이렇게 마우스랑 키보드랑 붙여놔도 손목이 살짝 꺾였었거든요. 그래서 tenkeyless 키보드보다 작은 미니 키보드 한번 써보고 싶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게이밍 브랜드인 로켓에서 육만 원의 미니 키보드를 출시했길래 미니 키보드 입문해보고자 하는 마음으로 구입하게 되었습니다. 며칠 동안 사용해봤는데 확실히 미니 키보드라 그런지 손목은 덜 꺾인 채로 게임을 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그리고 해외 사이트에서 실시된 반응속도 테스트 결과에 따르면 반응속도도 좋게 나오는 게이밍 키보드입니다. 덕분에 포나를 할 때 빠릿빠릿하다고 느꼈습니다. 호불호가 갈릴 부분은 이 키보드는 기계식 키보드가 아니라 membrane 키보드라는 건데요. 흔히 청축, 적축이라 불리는 축이 들어가지 않고 러버 돔이라는 재질이 들어가는 키보드입니다. 그래서 타건 소리가 작게 나는 장점이 있지만 흔히 기계식 키보드에서 느낄 수 있었던 철컥거리는 느낌이나 축의 타건 소리는 없습니다. 타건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그리고 미니 키보드다 보니 에프 일에서 에프 십이 키나 홈이나 delete 버튼 같은 게 따로 없어서 에프엔키를 사용해서 안 보이는 키들을 사용해야 합니다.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런 키 사용법에 익숙해지는 시간이 필요하겠습니다. 물론 게임할 때만 연결해서 사용하겠다 하시면 크게 불편하시진 않을 것 같네요. 참고로 삼월 이십사일까지 네이버 로켓 엔샵에서 ROCCAT MAGMA Mini 키보드를 구입하시고 포토 상품평을 남기면 마우스나 키보드 palm rest를 주는 이벤트가 있습니다. 기한이 얼마 안 남긴 했지만 혹시나 바로 구입해볼 생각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이벤트 참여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아, 참고로 광고 아닙니다. 제 돈으로 사서 리뷰 중이에요. 그럼 ROCCAT MAGMA Mini 키보드로 포나를 해보겠습니다. Let's go!
여기 있다. 잘 가시고 다음 판에 껴드림. 오! 한 명은 점프 점프 그러고 있고. 아, 나 원거리 공, 원거리 무기 없는데? 없고, 없고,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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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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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도독, 도독, 도독. 괜히 건드렸나? <laughs> 피부까지 다 했어. 오! 오, 오, 야, 예. <laughs> 오, 야, 야, 야. 아, 장전이! 저 왔어요. 아이고, 아이고, 둘이 싸우세요. 아, 근데 괴롭히고 싶어지는데? 아이고, 째면 어쩔 건데, 째면 어쩔 건데. 아, 죄송해요. 미안해요. 아, 들어가자, 들어가자. 자동은 내 거라고. 으, 미안해요. 뭐야, 얘. 이거 왜 들어와? 양. 야, 그냥 내가 정복을 하게 놔둔 다음에 그 네가 뺏으면 되지 않을까? 어, 그래. 내가 먼저 먹을게. 그 다음에 네가 뺏어. 호우, 씨, 어떻게 잡았냐? 개뽀록이었네. 뽀록스 실력이라는 거. 무서워요. 하지 마세요. 에? 아, 샷건 요거. 아, 타이밍이 어려워. 엑. 어, 왜 안 나가요? 무서웠어요. 어, 나무 뒤에 있는데. 에? 이거를 온다고? 너, 너 옆에 한 명 있어. 저게 라스트. 아니, 왜 아래쪽을 보고 있어, 친구야!
에? 아, 말도 안 돼! 후. 한 방, 한 방. 후, 짜릿해. 여기 다 잡은 것 같아. 에. 오, 중저격 오늘 잘 맞는다. 역시 키보드 덕분인가? 여기구나. 후후! 최후의 승자는 나. 헐. 헐. 오! 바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어, 넌 나 때리면 안 되지. 서로 살이네. <laughs> 삼 파전 미쳤다. 아, 그래도 파동으로 막 견제하는 것보다는 이쪽이 낫지 않을까? 아, 힘들게 왔는데 도망가는 거 뭐야. 중저격인 거를 인지를 하고 있다. 이것이 키보드의 힘?
후! 이것이 키보드의 힘! 찌찌! 좋습니다.